안녕하세요. 거저씨의 이코노미스트 기사 해설입니다. 오늘은 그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지금 그 외교적으로 보이콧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베이징의 그 동계올림픽과 그 세계와의 관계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합니다. 십이월 십일일자 기사입니다. 저 베이징의 그 Winter 올림픽이 때문에 오히려 그 West, 그 서양 세계와 중국과의 관계가 브레이크, 아주 쪽, 쪽이 나는데 아주 어, 더, 더 빨리 쪽나는 그런 계기가 될 거라고 합니다. 지금 diplomatic boycott, 어떤 외교적인 보이콧와 뭐에 대한 human right, 그죠? 신장에서의 그 인권 문제, <clears throat> 그 인권 문제에 관한 외교적인 보이콧과 더불어서 draconian COVID control, 아주 중국은 그 코로나 그 통제가 엄청나잖아요. 그래서 아주 draconian한 아주 엄격한 가혹한 그 코로나 통제로 인한 문제로 인해서 더 이제 야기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내용인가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요즘처럼 중국 사람들이 아주 그냥 자국의 자긍심을 갖는 적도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이야말로 그 나라가 아주 impressive as it is today, 오늘만큼, 오늘날만큼 impressive, 그 자국이 아주 그냥 인상적이고 이렇게 든든한 적이 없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 같이, 그러니까 중국에서 이렇게 우리처럼 이렇게 대단한 나라가 Winter 올림픽 같은 거 이런 거 개최하는 거는 너무 당연한 거지 라고 생각을 한답니다. 그래서 베이징에서 on February fourth, 이월 사일에 이제 그 Winter 올림픽, 동계 올림픽을 하는데 이런 아주 희망찬, uplifting한 아주 이러한 글로벌 이벤트를 그 중국에서 개최하는 건 너무 당연한 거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자, 그다음. 그런데 중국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 서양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완전히 opposite consensus, 그 정반대의 기류가 형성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요. 이런 자유 세상에 비친 in many uh, free society에 비친 중국의 ruler들의 모습은, 통치자들의 모습은 아, capable 해요. 능력은 있어요. 한 번에 딱 하면 일사천리로 하니까. 그렇지만 상당히 cruel, 잔인하게 느껴진다라는 거죠. 어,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신장과 같은 그런 지역에서 완전히 그 인, 인종 말살이 벌어지고 있잖아요. 그렇게 그 종교적인 소수 minority나 ethnic 이런 것을 이제 탄압하는 그런 걸 보면서 이건 정말 unbearably repressive하다. 아, 참을 수 없을 정도로 억압적인 모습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한 나라가 이렇게 엄청난 그 올림픽을 아, 개최한다라는 것은 진짜 이거는 그로테스크한 거다. 터무니없는 일이다 라고 이제 자유이권에 있는 <clears throat> 서양 세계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과 서양의 지금 생각이 너무너무 다르죠. 어, 그래서 이제 어, 서양에서도 이런 high places, 높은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사람들이 이런 견해를 이제 뒷받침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냐? Customary delegation of grandees, 이런 교, 고관 통례적으로 보냈던 정부 사절단을 이제 not send, 보내지 않기로 이제 결정을 하, 했습니다. 파견하지 않겠다고 발표를 했고요. 그 다음에 그 백악관의 그 White House Press Secretary인 젠사키라는 공보, 공보비서관이라고 그래야 되나? 공보비서관인 젠사키는요, 이렇게 신장에 가해지고 있는 China의 Iron Fisted Rule, 완전히 철권 통치가 인종학살에 해당된다, 지노사이드에 해당된다라고 지노사이드라는 그런 어, 용어를 쓴 거예요. 인종학살. 왜냐하면 <clears throat> 거기서 그 신장 위구르들에 대한 이제 탄압이 많으니까 아주 그 출산율도 상당히 격감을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는 그러면서 차근차근 인종이 말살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인종 말살이 저지르고 있다, 저질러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신장에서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냐 하면은요, 어, 그, 어, 어딨나. 음, <clears throat> 음. 신장에서는 지금 수백만 명의 무슬림들이 이제 재교육, 뭐 재교육을 시킨다는 그런 명목으로 완전 수용소 같은 재고, 재교육 수용소를 막 거쳐가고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미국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음, we will not be contributing to the fanfare of the game. 이 올림픽 게임에 빵빠레를 울리는 거에 우리, 우리는 contribute 하지 않겠다, 공헌하지 않겠다라고 이제 그 미국에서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하루 뒤에 오스트레일리아, 호주도 이제 보이콧, diplomatic boycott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거예요. 어, 중국과 지금 호주와의 관계가 되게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 주, 인권에 반하는 중국의 행위와 코로나십구 팬데믹의 최초 발생지를 막 찾고 있는 그 동, 호주가, 호주의 그 독립적인 그런 어떤 조사를 하고 있었는데 그, 그로, 그것에 대해서 중국이 완전히 공격을 하면서 경제적인 제재를 가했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이제 사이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오스트레일리아도 diplomatic boycott을 선언을 했고요. 이어서 브리튼, 캐나다, 뉴질랜드도 아 그냥 그렇게 government minister or high ranking official, 그냥 정부 각료, 각료나 고위 관리나 보내야겠다라고 이렇게 의견이 기울고 있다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China 같은 경우는 이런 현상에 대해서 보이콧을 하겠다라고 하니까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냐면요. Scorn, anger, censorship 이렇게 뭐 scorn 아주 멸시하거나 무시한다거나 anger 화, 화를 낸다거나 어, 분노를 한다거나 아니면 censorship 아주 검열을 하는 식으로 이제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중국의 그 외교부 대변인 음, 외교 아, Foreign Ministry spokeswoman 외교부 대변인인 화츄잉이라는 이분이요. 트윗에다 뭐라고 올렸냐 하면은요. 아니, 나는 니네는 우리가 미국 사람들 American 어, politician 우리가 초대 안 했다. 뭐 초대도 안 했는데 뭘 안 오겠다. <laughs> 초대를 거부하겠다 그러냐. 응? 우리 이 올림픽은 a, a party by invitation only 이렇게 그 초대에 의한 거지만 미국 니네 politician은 초대 아직 안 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오지엔이라는 아주 그 pugnacious deputy가 있는데 아주 호전적인 pugnacious deputy, 호전적인 대변인이 있는데 이 대변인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경고를 했냐면 warning을 했냐면요. Firm countermeasures, 단호한 어떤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 그 단호한 조치를 취하겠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그럼 어떤 단호한 조치냐라고 specific한 건 얘기하지 않았으나 unspecified firm countermeasure 이렇게 이제 단호한 조치를 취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뭐 speaking of genocide, 뭐 니네 인종 학살 얘기하는데 지노사이드에 관해서 말하자면 너네가 American, Native American Indian을 Indian한테 committed한 그런 그거 그거야말로 evil crime이다. 지노사이드는 니네가 한 행동에 대한 그 거기에 어울리는 말이다 라고 막 이제 퍼부어 댔습니다. 아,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제 온라인상에서는 이제 어떤 검열을 하면서 보이콧에 대한 어떤 discussion, 더 이상의 논란이 일어나지 않도록 검열로 딱 막아놨다라고 합니다. 어, 그런데 이런 걸 보고 some commentators, 어떤 논평가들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렇게 서로 막 말을 주고받는 걸 보고 empty war of word, 어떤 공허한 설전이다 라고 이렇게 판단을 내렸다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Western country들이 그 서방의 국가들이 어쩌고저쩌고 해도 어쨌거나 still sending their athlete, 이 올림픽에 그들의 athlete 선수를 보내고 있고 또 중국도 no new Chinese sanction on America, 미국의 새로운 어떤 중국의 제재가 새로운 걸 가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아이고 말만 왔다 갔다 하는 empty war of word다. 설전이다. 공허한 설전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으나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너무나 mistake다. 잘못된 어떤 판단이다. 너무 안이한, 안이한 Insouciant, 너무 안이한 그런 어떤 판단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요, 이렇게 막 중국의 시, 어, 뭐죠? 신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Chinese behavior, China의 behavior를 그 묘사하는 데 있어서 crime이다 라고 표현을 하지 않나. 여러 가지 뭐 지노사이드를 한다. 그러질 않나. 이러한 gravest of terms, 아주 뭐라 그럴까, 되게 심각한 용어를 쓰고 있는 거예요. 강력한 용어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용어를 쓴다라는 것은 그냥 용어에 그치는 게 아니라 such language generate its own logic. 이것이 그 용어는 그 자체의 논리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그 용어를 썼다라는 것은 그 자체의 그 당연한 다른 결과를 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미국과 중국의 연대는 더 이상, 더 이상, 아, 이렇지, as usual, 더 이상 아니라는 거죠. 그 어, 여느 때와 다름없지 않다. 다름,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이제 이게 이코노미스트지니까요. 이렇게 이런 입장, 그죠? 이런 입장, 신장에서의 어떤 인권, 어, 말살, 인격, 인종 말살에 대한 거에 대해서는 어, morally coherent, 어떻게 일관성이, 도덕적으로 일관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장에서 가해진 여러 가지 그 잔혹 행위는 반박의 여지가 없는 거죠. 그죠? 반박의 여지가 없습니다. indisputable 합니다. 아, 그런데 그렇다고 어, 그러면서 이제 바이든 정부는 어떻게 말을 하고 있냐면요. 바이든 administration은요. No beef with the Chinese public at large 이렇게 얘기해요. No beef. 일반 중국인한테는 beef가 없대요. Beef. 소고기가 없다? 이게 아니라 beef는 불평이란 뜻이 있거든요. 불평, 불만. 일반 그 중국인한테는 불만, 불평을 하는 게 아니다. 불만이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이런 어떤 crime, 이런 설전을 주고받는다는 것은 아, 정상적인 두 나라가 정상적인 관계로 나가는 것은 어렵다. 어렵게 만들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더군다나 <clears throat> 지금 이 시기가 어떤 시기냐면은 at a time when many ordinary Chinese have rarely been so proud of their country. 자기네 나라에 그렇게 자랑스럽게, 자기네 나라를 그렇게 자랑스럽게 여겨본 적이 없어요. 지금만큼. 지금이야말로 이 나라가 정말 위대해! 라고 이제 자기네 나라에 대한 어떤 강력한 자긍심을 가지고 있는 이때 Western government, Western 외국 정부들은요, 이 중국한테 뭐라고 말을 하고 있냐면요, 니네 지금 이런 상태야. Form of pariah state야, pariah state. 그 국제사회에서 지금 고립된 상태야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시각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laughs> 서로 너무 다릅니다.
서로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어떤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어, 그런데다가 또 뭐냐, 올, 그 COVID nineteen 이것 때문에 이게 지금 어, 가뜩이나 외교적 보이콧도 그 서양과 중국과의 관계를 멀리 떨어뜨리고 있지만 이 코로나도 어, 한몫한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중국과 그 서, 어, 서양 국민 사이에 상호 이해가 서로 부족한 거예요. 서로 이제 문화적인 쇼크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은 중국에서는 그 코로나가 중국에서 발생을 했나? <laughs> 하여튼 거기서 어, 발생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중국은 완전한 안, 이런 ferocious testing and tracing을 한 거예요. 완전히 엄청나게 그 아주 공격적인 검사와 공격적인 아주 그 역학조사를 통해서 어떤 뭐 조금이라도 발생을 하면 탁 봉쇄, 탁 봉쇄 막 이렇게 하면서 아주 이 년 동안 엄청나게 이렇게 lockdown을 시작하면서 공격적인 검사를 했습니다. 그렇게 완벽 퇴치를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중국은. 그래서 아주 중국은 코로나에 대한 어떤 그 손해가 별로 없는 반면에 어 중국에서 저런 일이 벌어졌네 라고 쳐다만 보고 있던 이 서양 국가는 완전히 그 코로나 때문에 아주 해부작 해부작 되고 있, 있는 상태죠, 지금. 음. 그런데 이제 베이징 올림픽을 하게 되면 관중은 뭐 노관중, 음, 관중 없이 무관중으로 한다 하더라도 그 많은 사람들이 도착할 수밖에 없습니다. Arrive from a world is living with COVID. 어떤 세계에서 살고 있었던 외국인들이 들어오게 되냐면요. 뭐 선수며 뭐 여러 가지 이제 관계자들이 들어올 텐데 living with COVID. 코비드와 함께 살고 있었던 서양은 좀 그렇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이제 속속들이 이제 음, 베이징에 도착을 합니다. 그런데 중국은 완전히 어떤 secure bubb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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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렇게 완전히 소규모 구성으로 경기장을 완전히 밀봉한 것처럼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위협에 대처할 건데, 그런데 만약에 어떤 일부 some participant가 test positive, 아니 양성 반응이 나오거나 갑자기 뭐 열이 난다, fever on arrival, 도착했는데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Under China's rule, 중국의 어떤 그 방침에 따라서 바로, 그죠? 바로 이제 갑니다. 그죠? Quarantine hospital, 아주 격리 병원으로 이송을 하게 되거나 아니면 밀접 접촉한 그런 팀들은 호텔에 완전 처박혀 고립되어 있는 상태에 이르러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요즘 뭐 그 사람들 사이에 막 이런 말들이 서로 오가고 있다랍니다. 그 lousy World Cup, 그러니까는 이 그 시범 지난달에 시범 운영 테스트로 이제 루지 올림픽을 이제 무대에 올렸는데 루지가 뭔 줄 아십니까? 그 루지가 뭐냐면은 그, 그 동계 스포츠인데요. 이, 이 루지, 스켈레톤, 뭐 봅슬레이 이렇게 나뉘는데 그 스위스와 오스트리아 같은 알프스 산맥의 썰매놀이에서 유래된 건데요. 루, 루지는 이제 발이 밑에 쫙 발이 밑에서 이렇게 누워가지고 쭉 내려가는 거고 스켈레톤은 엎드려서 머리가 먼저 발은 저 뒤쪽에 내려가는 거고 봅슬레이는 <clears throat> 자동차용 무슨 썰매 같은 거 안에서 이제 슉 내려가는 거고 이런데 아무튼 그 테스트용으로 루지 올림픽 월드컵을 했는데요. 그때 <clears throat> 어떤 일이 벌어졌었냐 하면은 이제 이백 명이 넘는 선수랑 스포츠 관계자들이 이제 전세기로 왔어요. 차터 어, flight를 타고 전세기를 타고 왔는데 그 중에 어떤 선수가 감염 의심으로 분류가 된 거예요. 감염 의심으로 <clears throat> 분류, 분류가 돼서 어, 도착하자마자 어떻게 있었냐? 공항버스에 갇혀서 이제 소변도 막 병에 병에 노, 이렇게 눌 정도로 공항버스에 이제 갇혀 있어가지고 완전히 쇼크, 완전 pandemic control이 완전 쇼, 쇼크으로 이제 다가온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어, 십일월 십육일에는 그 루지, 십일월 십육일에는 그 루지 트랙 어, 독일 선수가 그 양성으로 이게 잘못 양성으로 잘못 오인이 되는 바람에 German athlete이 무슨 방호복 입은 사람들 있잖아요. 우리 오징어 게임에서 나온 그런 것처럼 방호복 입은 사람들한테 픽 딱 잡혀가가지고서는 이제 며칠 동안 이제 처박혀 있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는 너무 무서운 거죠. 그냥 안전하다고 이렇게 판정될 때까지 이제 이틀 동안 고립돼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어떤 어, 그 Polish competitor는요, 폴란드 선수는 어, 이 그 다리가 부셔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사고가 나가지고서는 아, shattered leg, 다리가 산산 부서졌는데 그건 병원에 빨리 어떤 의사들이 이제 치료를 해야 되는데 음, 의사가 그의 산산단 산산조각난 다리를 살펴보기 전에 뭐를 했어야 되느냐? 코로나 음성 판정 먼저 받아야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때까지 막 기다려야 됐다라는 여러 가지 이런 에피소드들이 어, 거기에 이제 들어온 사람들의 이제 막 계속 회자되면서 완전히 쇼크, 아, 이렇게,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건가라고 이제 에, 그런 말들이 오고 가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게 다 했는데요. Some gulfs are too wide to bridge. 이런 메꾸기에 너무 간극이 큰 거예요. 중국과 그 서양 세계와 사람들의 그 간극을 메꾸기가 너무너무 더 벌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아까 어떤 그, 어, 그 인, 인종에 대한 그 어떤 human rights의 인, 인권에 대한 문제와 그다음에 COVID에 대한 문제 때문에 오히려 어 얘네 뭐야 막 이런 생각이 더 드는 거죠. 그래서 이런데 그 China의 control ways, controlling ways, China의 중국의 통제가 과연 그냥 그러면 COVID만 통제할 것이냐? 그렇지 않고 프레스까지, 언론에까지 확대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언론인들이 자유롭게 이제 운동선수한테 이렇게 접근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사진도 찍고 뭐 이렇게 인터뷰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 이 COVID 때문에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 어떤 Western diplomat 어, 외교관은 이렇게 예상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Journalists will be kept like monkey in a cage. 아마 저널리스트들은 우리 안에 있는 원숭이나 다름없이 갇혀 있어야 될 것이야 라고 서양의 외교관은 전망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그런데 외국인들이 야, 이제 이 올림픽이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autocratic한 올림픽이네. 너무 독재적인 올림픽이다. 라고 만약에 이제 비난을 하게 되면 중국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진짜 Westerner들은 너무나 too irresponsible. 너무 진짜 무, 너무나 무책임하다. 무책임하다. 라고 이제 불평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 그 소규모 그 올림픽 경기장에 에, 있기 위해서 그 자원봉사라든지 그런 스태프들은요, 한 만 명의, 만 명의 Chinese volunteer와 스태프들이 올림픽 버블, 이 올림, 어떤 그 올림픽 버블, 이 그 안전망 소규모 그 경기장에 있기 위해서 이십일 일간의 quarantine이 있었던 거예요. 격리. 이십일 일간의 격리 기간을 자기네들은 거쳤단 말입니다. 자원봉사하기 위해서. 그런데 외국 그, 그, 그 서양 사람들이 와가지고, 야, 니네 너무, 어? 독재적인 올림픽이다. 이게 뭐냐? 막 이렇게 얘기를 하면 얘들 진짜 너무 양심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정말 서양 사람들은 너무나 무책임하게 코로나에 대응하고 있네. 이게 바로 니네들이 무책임하다는 걸 증명하는 거야. 라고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two world view, 두 개의 세계관이 are about to collide. 막 충돌하려고 합니다. 충돌하기 막 직전입니다. 그래서 그 the effect may be left long after the final race. 그러면 그, 그 충돌하고 나서의 그 여파, 그 여파는 final race, 결승전이, 결승전이 끝난 후에도 아마 오랫동안 느껴질 것이다 라고 하면서 얘기가 끝나고 있습니다.
이거 중국과 이 서양 세계는 갈수록 갈수록 더 멀어지고 멀어질 수밖에 없는 지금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올림픽이라는 것이 서로 뭐 평화를 누리면서 서로 하나가 되고 세계가 하나가 되고 막 이런 감동을 주는 그런 올림픽이어야 되는데 오히려 이렇게 간극을 더 넓게 하는 그런 어떤 이벤트로 끝나지 않을까라고 이제 염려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어, 이런 그 <laughs> 기사는요, 음, 그 크리스엔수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요, 그 네이버 블로그에 크리스엔수 여기에 올려놨습니다. 며칠 전에 올려놨는데요. 요즘 아, 연말이라 제가 너무 바쁘고 막 그래서 아, 며칠 전에 올려놓고 이제서야 이제 예, 동영상을 올립니다. 저와 함께 공부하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기사로 뵙겠습니다. 안녕.